너무 예쁘게 생겼다, 그치?
응.
사야겠다, 그치?
어.
<laughs> 가자, 이건 사야 돼. 안녕하세요, 쌤쌤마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요거 배스킨라빈스 다이어리랑 캘린더 세트를 가지고 와봤는데요. 지금 배스킨라빈스에서 쿼터 이상 주문하실 경우에 이 다이어리 달력 세트를 삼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. 색상은 핑크, 블루 두 가지 색상이 있었는데요. 저는 이렇게 핑크를 가지고 와봤습니다. 이번에 스타벅스 다이어리가 솔직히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어서 열심히 frequency를 모으고 있긴 했었지만 되게 기분이 좋지는 않았었는데 여기 샘플을 보자마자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정말 기쁜 마음으로 구매를 해왔습니다. 같이 한번 보실까요? 캘린더, 볼펜, 그리고 다이어리 이렇게 세 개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. 캘린더는 요렇게, 와, 깔끔해요. 이렇게 깔끔하고 각 달마다 이렇게 일러스트가 바뀌어요. 맨 마지막 장에는 이천이십일 년 달력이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탁상 달력 세트와 그리고 이거는 볼펜인데 볼펜도 핑크 볼펜에 이렇게 핑크 맛 아이스크림이 딱 붙어 있어요. 너무 귀엽다. 짠! 대망의 다이어리. 얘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톤 다운된 그런 베이비 핑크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, 색깔이? 여기 이천이십 년이라고 딱 각인이 되어 있고요. 끈도 핑크 너무 예뻐. 자, 이렇게 해서 열어보면 짠!
음, 달력. 처음에는 이십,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일 년 연간 달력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연간 계획, 그리고 십이월 달력. 아, 일월, 이월. 아, 월, 월간 나오고 위클리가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처음에 월간 달력이 다 한꺼번에 들어가 있네요. 십이월까지 다 나온 다음에, 아, 그 뒤에는 그냥 노트구나. 그냥 다이어리가 아니라 그냥 월간만 정리할 수 있는 그런 다이어리네요. 줄노트, 그리고 그 뒤에는 모눈이 있습니다. 아, 위클리가 없어서 조금 실망이에요. 월간 위클리 기대했거든요. 아하. 아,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이렇게 쿠폰이 들어가 있네요. 음. 아, 많이 아쉽습니다. 위클리가 없는 게 좀 치명적이네요. 이거는 그냥 뭘로 활용해야 될까요? <laughs> 예쁘긴 한데 많이 아쉬워요. 위클리가 없다니. 음, 안 되겠다. <laughs> 다시 frequency 열심히 모아야겠습니다. 그럼 간단 리뷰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안녕.